자, 여러분 그 <clears throat> 계속합시다. 음, 그 앞 비디오에서 그 라플라 아니 라플라스 아니고 separation of variable 변수 분리법으로 푸는 거 봤죠, 그죠? 굉장히 복잡합니다. 음, 그래서 내가 이제 그거랑 이제 비교가 되는 컴퓨터로 푸는 그 numerical 수치 해석법도 이제 어떤 건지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려고 하는데, 거기서 이제 뭐 행렬이 왜 중요한지 공수에서 배웠죠, 그죠? 그래서 공수에서 배운 게 중요하다. 다 그게 나중에 쓰인다. 뭐 요게 포인트인 거고. 음, 네, 재밌게 봤으면 좋겠네. 어, 이런 게 재밌어야 돼요. <laughs> 네. 자, 근데 그전에 짚고 넘어갈 게 이제 그 최근에 배운 거죠. 공수에서 gradient 배웠죠, 그죠? 어떤 함수가 있을 때 gradient로 하면은 각각의 편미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벡터 형태로 나온다는 거. 그래서 그거를 역삼각형으로 differential operator라고 이제 얘기한다 그랬죠, 그죠? 나블라라고는 아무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책에는 나블라라고 나와 있는데, 근데 어쨌든 differential operator고 이렇게 표현된다고 배웠습니다. 예, 여러분들 뭐, 아, 이거 왜 배웠지? 이걸로 뭐 문제를 푼 적도 없잖아요, 그죠? 문제를 푼 적도 없어요. 그냥 이런, 이게 이런 거다 배웠고 서로 관계 연결하는 것만 많이 봤었죠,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 배웠던 게 그, 어, Laplacian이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Laplace equation이라고 이게 이제 어떤 거냐면은 이거죠. 델타 제곱의 F가 영인 경우고, 이걸 다시 쓰면은 델타 제곱의 F는 뭐냐면은 라운드 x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F, 그 다음에 얘는 이제 그 스칼라로 나오죠, 그죠? 더하기 라운드 벡터가 없습니다. 제곱분의 라운드 F 더하기 라운드 Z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F 뭐 이렇게 나와서 이게 영인 경우를 내가 이제 Laplace equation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요 요거를 라, 이제 라프, Laplace operator라 그랬어요. 음, 그래서 제곱을 어떻게 쓰냐면은 라운드 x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더하기 라운드 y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더하기 라운드 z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이고, 이거를 어 라플라스 Laplace transform하고는 다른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내가 여러분 그 Laplace transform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어, 이거를 Laplace operator 음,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이거를 여기서 배우고 끝냈죠, 그죠? 근데 물론 이제 각각으로 해서 낮은 차원에서 여러분들이 푸는 법은 알겠지만, 그냥 여러분들은 아마 아, 삼 차원을 이렇게 표현하나 보다 뭐 이런 정도만 알고 있는데, 자, 다시 열전달로 돌아옵시다. 아까 내가 앞에서 했던 식 중에 아, 어딨지? 음, 음, 요식 기억나죠, 그죠? Heat conduction equation 다시 적고 시작합시다. 음.
음, 열전달식 heat conduction 이렇게 쓰면은 얘가 round x분의 round의 열전달률, 어, thermal conductivity round x분의 round t 더하기 에너지 발생, 열 발생, 에너지 generation은 rho C의 round t분의 round t 이렇게 나온다 그랬죠, 그죠? 이렇게 식이 모델이 만들어졌습니다. 음. 그 다음에 얘를 이제 한 단계 더 간단하게 쓰면은 요거를 이제 수학적으로 정리를 이렇게 K 빼내주고 뭐 해주면은 뭐가 되냐면은 round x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 더하기 열전달률 열 발생은 K분의 rho C의 round T분의 round T 이렇게 된다 그랬죠, 그죠? 음. 요게 이제 열전달 equation인데 X 방향만 쳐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원디 X direction only입니다. 음. 근데 자, 이거를 요게 이제 원디 X direction only인데 이 경우에 어 이제 transient, no heat generation, 열 전달률이 없으면은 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은 round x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에 열 전달이 없으니까 얘가 영이 되고 걔가 뭐가 되냐면은 k분의 rho c의 round t분의 round t 요식이 되죠. 그죠? 이게 뭐냐면은 no heat generation. 그 다음에 이게 정상 상태가 되면은 얘도 없어져 버려요. 시간에 따른 변화율이 없어지니까. 그래서 이제 round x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내가 이제 뭐 하려는지 알겠죠, 여러분? 벌써 감을 잡은 학생은 굉장히 똑똑한 학생입니다. 이게 영이 되고 얘가 뭐가 되냐면은 steady state no heat generation입니다. 열 전달도 없고 그러니까 요, 요거가 되는 거지. 근데 요게 다 뭐냐면은 one dimension이래요. 일 차원이 일 차원, 일 차원. 자, 요게 일 차원이고 요 식인데 요 식을 이제 삼 차원식으로 바꾸면은 X 방향으로 이게 이제 X쪽 한쪽 X 방향으로만 열 전달이 일어나는 거지. 한 방향으로만. 근데 이제 열, 이 식을 쓰리 dimension, 우리가 사는 공간은 삼 차원이니까 삼 차원으로 만들어야지 좀 쓸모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삼 차원식을 내가 여러분들에게 적어주면은 필요 없습니까? 아, 교수님 안 적어주셔도 되는데요. 뭐 이런 마음이 막 소리가 막 들리는 것 같지 왜 나한테 지금? <laughs> 농담입니다. 자, 삼 차원식을 적어주면은 요 똑같은 요식, 요 열전달식하고 no heat generation, steady state를 삼 차원으로 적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쓰리디로 어떻게 되냐면은 쓰리디 heat equation 잘 나오나? 어, 쓰리디 heat equation을 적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round x 제곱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 더하기 round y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 더하기 round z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는 아이고, 는이 아니고 더하기 더하기 열전달률분의 volume generation 음, 는 알파분의 일의 round t분의 round t 이렇게 나옵니다. 알파는 내가 뭔지 얘기했죠? 그 케이씨 K 아, 로 C분의 일 K 뭐 그거 아까 앞에서 한 거라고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음. 여기서 이제 그 steady state가 되면은 이게 이제 이 식이 steady state state가 되면은 요 식의 steady state니까 이게 영이 되겠죠. 그죠? 영이 됩니다. 그럼 뭐가 되냐면은 라운드 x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 더하기 라운드 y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 더하기 라운드 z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는 마이너스 k분의 에너지 generation 이렇게 돼요. 요거 뭡니까? 상수죠. 그죠? 일단 이렇게 둡시다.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steady state고 그 다음에 no heat generation 얘도 영인 거지 이제. 그럼 이때 열 전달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라운드 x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 더하기 라운드 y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 더하기 라운드 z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는 영이 돼요. 어, 이거 여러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삼 차원 열전달식에서 정상 상태 steady state고 heat generation이 없는 경우는 어디 갔어? 어. 여기서 라플라스 operator가 온도에 붙은 거랑 똑같죠, 그죠? 영인 경우 라플라스 equation이 됩니다. 그래서 얘를 다시 쓰면 뭐가 되냐면은 제곱 t는 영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래서 온도를 함수로 두고 Laplacian을 해버리면은 그게 삼 차원 정상 no heat generation이 되는 거지. 이 차원, 일 차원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내가 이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몇 번을 썼어요. 이 앞 페이지부터. 앞 페이지 어디 갔지? 음. 이 앞부터 계속 써가고 있죠, 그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라플라스 operator, operator를 배웠죠. 그래서 이거 다시 쓰면은 이렇게 내가 막 쓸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냥 가르칠 때도 편해요. 이 라플라스 operator를 여러분들이 공수에서 배워서 왔으면은. 이거 어떻게 쓰면 되냐면은 라플라스 operator 배웠으니까, gradient하고 다 배웠으니까 t 더하기 k분의 E dot generation은 알파분의 일에 라운드 t분의 라운드 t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배운 거예요, 여러분들이. 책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많고 논문, 연구 논문은 다 이렇게 씁니다. 이런 식으로 degree of freedom 다 안 써요. 그것도 이제 내가 얘기할 텐데. 그러니까 이거를 못 읽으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이 공수를 배웠으니까. Laplacian으로 배운 거죠. 얘도 똑같습니다. 뭐냐면은 라운드 제곱 t는 얘예요. 근데 얘가 상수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그냥 상수로 둡시다. 어떤 상수 a라고 둡시다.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되냐면은 제곱의 t는 영이 되죠, 그죠? 요 경우를 우리가 라플라스 equation equation이라고 하고, 요게 영이 아니고 a인 경우를 어 뭐라고 하냐면은 Poisson equation이라고 합니다. 참고로 이게 아마 스트레스나 strain으로 뭐 그러니까 그 어, 스트레스 어, 스트레스나 아니면 인장인 경우에는 이게 고체역학에서도 쓰여요. 고체역학에서 똑같은 수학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요거 여러분들 앞에서 배운 거 gradient하고 이제 요 배우는 관계 있죠, 그죠? 자, 요게 왜 또 편하냐면은 이거는 x, y, z니까 Cartesian coordinate예요. 그러니까 이제 x, y 그 다음에 z, z 이렇게 삼차원 공간에 대했을 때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열전달에서는 또 뭘 많이 쓰냐면은 열전달이 열이 대부분 파이프로 많이 가니까 어, cylindrical coordinate를 많이 써요. 어떤 식으로 생겼냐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R, 그 다음에 이건 X, 그 다음에 이 점 기준으로 이렇게 세타, 그러니까 R, 세타, 그 다음에 이거 X가 아니고 Z를 쓰는구나. Z. 요 좌표계를 많이 씁니다. 그래서 뭐 중심, 이제 시작점에서 어디까지 거리에서 중심으로부터 지름으로 얼마만큼 거리에 각도 얼마, 이렇게 이런 좌표계도 많이 쓰거든. 그래서 요 식을 heat equation을 요 cylindrical coordinate로 쓰면은 이렇게 돼요. R분의 일에 round R분의 round의 KR, 그 다음에 round R분의 round T, 훨씬 복잡하죠, 그죠? 더하기 R 제곱분의 일 라운드 파이분의, 이제 파이가 세타 대신 파이를 쓰네. 파이가 각도고 각도의 변화량 라운드 파이분의 round의 K round 파이분의 round T 어, 더하기 round Z는 똑같아요. round Z의 K의 round Z분의 round T 더하기 에너지 generation은 rho C의 round T분의 round T 이렇게 되는 거지. 요것도 이렇게 다 써주느니, 자, 얘도 사실 얘는 뭐냐면은 x, y, z에 대한 게 아니라 그 시스템에 존재하는 각각의 자유도 x, y, z, r, 세타, z 그거에 대해서 각각 편미분 해주라는 그 기호인 거거든. 얘도 다시 쓰면은 그냥 제곱 t에 더하기 k분의 E generation는 아, 이게 k가 안에 있어서 안 되겠다. 아, 근데 k 빼내도 상관없으니까 똑같네요. 그죠? k분의 rho C, k가 상수니까 뺄 수 있네. rho C의 round t분의 round t를 이렇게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논문에 왜 이 형태를 쓰냐면은 보통 지배방정식을 만드는데 지배방정식이 삼차원 Cartesian 직교좌표계에서는 맞고 실린더에서 안 맞고 여기서는 맞고 저기서 안 맞고 이러면 이게 과학적으로 의미가 없죠. 그죠? 근데 이렇게 쓰면은 뭐 원형 좌표계를 쓰건 직교 좌표계를 쓰건 원통형 좌표계를 쓰건 이 물리 법칙은 다 적용되는 거야, 이제. 그래서 내가 만든 식은 변화량에 대한 에너지 보존은 이렇게 Laplacian하고 포- 포아송식으로 이렇게 수학적 기호로 표현되니까 그거를 네가 이제 뭐 직교좌표계 쓰고 싶으면은 여기에 맞는 operator를 가져오고 실린더에 쓰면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배운 겁니다.
실제로 이런 기호들을 책에서 많이 보고. 그래서 책에서 이렇게 설명하면은 아, 이런 좌표계 상관없이 다 식을 쓸 수 있구나. 그러면은 여러분 이걸 직교에 쓰고 실린더에 쓸 때 해당 형태로 이렇게 펼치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인 거죠. 왜냐? 배웠으니까. 그러라고 이제 수업을 한 거니까요. 그죠? 음. 자, 이렇게 됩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운, 그러니까 이제 뭐 그렇게 많이 예제를 들진 않았지만 어디 갔어? 앞에서 배운 그라디언트하고 Laplace equation을 왜 배웠느냐? 여러분들 유체역학에서 나오는 뭐 베르누이부터 해가지고 나비아 스톡스, 고체에서 배우는 푸아송, 뭐 모든 식들이 다 이런 미분 오퍼레이터들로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책에서 이런 형식이 나오면은 아, 이게 미분 오퍼레이터고 뭐 서로 내적하고 이러는 처리하는 방법도 다 배웠죠. 그죠? 공수에서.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실제 전공 들어가서 진동에서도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아, 이 미분 오퍼레이터들이 이렇게 확장이 되는구나 라고 기억만 해줘도 완전히 잘 못하더라도 다시 그때 공수책 펼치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아, 그치, 공수책에서 이거였지. 그때 이게 있었다라는 걸 기억만 해도 뭐 나름 성공인 것 같습니다. 음, 이게 팔 페이지. 음. 자, 그래서 이 오퍼레이터까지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드디어 수치해와 해석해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주고 싶어요. 음. 재밌죠? 음. 얼마나 좋습니까? 시험에도 안 나오고 부담도 없고 그냥 재밌게 들으면 되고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한 삼, 사 년에 걸쳐서 배울 거를 요약해서 이렇게 알려주고. 예, 여러분들은 편하게 지금 보고 있겠지만 난 지금 이 책 저 책 뛰어다니면서 난리가 났어요. 내가 지금 옆에 갖고 온 책이 한번 보여줘야 되겠네. 지금 갖고 온 책이 이만큼 갖고 와서 지금 다 보고 있습니다. 내 방에서. <laughs> 그래서 이 책 저 책 이 책 저 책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설명해주고 있어요. 아, 저런 거를 다 알고 있는 나도 대단하다. 농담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어, 이제 그 해석해하고 수치해를 비교를 해볼 텐데, 음, 이 경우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 어, 이런 이제 이 차원 판이 있어요. 이 차원 판이 있고, 여기가 이제 뭐 영 도고, 여기가 영 도고, 여기가 영 도고, 여기가 이제 오십 도, 이 벽이 오십 도로 칩시다. 그럼 이제 얘는 온도가 어떻게 되냐면은 온도가 점점 점점 이렇게 이 벽에서부터 열전달이 돼서 올라가겠죠, 그죠? 자, 이거를 예측하고 싶을 때 이제 어떻게 푸냐면은 열전달이 없고, 음, 그 다음에 뭐야, 마지막이 뭐였지? 열전달률하고, 아, 시간에 따라서도 변하, 아, 시간에 따라서, 어, 시간에 따라서도 변하지 않을 때, 뭐, 요 경우에 이제 요 온도 분포가 정상 상태에 도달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래서 이제 steady state고 no heat generation인 경우에 여기 이제 이차원이고 요거를 이제 x축으로 잡고 이거를 이제 y축으로 잡읍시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오십 도고 영 도, 영 도, 영 도라고 하면은 요 식을 일단 지배방정식을 놓고 이렇게 경계 조건을 넣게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는 열전달입니다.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라운드 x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의 t 더하기 라운드 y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 이렇게 되고 정상 상태고 heat generation 없으니까 이게 영이 됩니다. 이 식 다시 쓰면은 여러분들 아까 봤죠? 라운드 제곱 t는 영 이렇게 되고 이차원인 경우, 삼차원이 아니고 평면이니까 이차원인 경우 이렇게 적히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거를 풀어서 이거를 풀어서 하면 되는 겁니다. 일차원인 경우에 똑같이 이 식을 이제 일차원으로 풀면은 라운드 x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가 되죠. 그죠? t는 영이 됩니다. 일차원인 경우에는. 이건 쉬워요. 그냥 적분하면은 t는 t prime은 이제 어 씨원 x 되고 t는 뭐가 되냐면 이분의 일 씨원 x 제곱 더하기 씨투, 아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이 적분도 안 되네. 이거를 적분하면은 t prime은 x 더하기 씨원이지. 그 다음에 t는 뭐가 되냐면은 이분의 일 x 제곱 더하기 씨원 x 더하기 씨투 이렇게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일차원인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그냥 일차원에서 영 도 오십 도다 그러면 이거 넣고 이거 넣으면은 요 식이 나와버립니다. 그래서 일차원은 쉬워요. 뭐 numerical도 필요 없어. 근데 이제 이차원이면은 여기서 라운드 x분의 t 알고 얘가 하나 더 붙죠. 그죠? 그래서 아, 교수님, 이거 적분하듯이 얘 적분 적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되냐면은 이거 마찬가지로 separation of variable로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또 어떻게 정의하냐면은 이제 t가 뭐냐면은 x는 x만의 함수고 그 다음에 y는 y만의 함수다라는 걸로 정의해 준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다시 넣어버리면은 이 식이 어떻게 정리되냐면은 y는 dx분의 dx 더하기 x의 dy 제곱이죠. 제곱 제곱 제곱분의 d d 제곱 y는 아, y가 아니고 요 y지. 이렇게 x하고 y로 바꿔줬으니까 t는 뭐냐면 이제 x하고 y라는 두 함수의 곱입니다. 요거는 영이라고 되고 마찬가지로 이제 아까 했듯이 separation of variable 한번 얘기했죠, 그죠? 음. 이거를 정, 이제 얘를 넘겨주면은 마이너스 x분의 일 dx x 제곱분의 d의 x d제곱 x는 y분의 일의 dy 제곱분의 d제곱 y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옵니다. 마이너스에 요게 되려면은 얘가 람다 제곱이라는 상수와 같을 수밖에 없다. 설명했어요. 이제 풀이 방법 똑같습니다. 그래서 풀면은 d 어 x 제곱, 얘는 세타로 안 바꾸네. 음, 책마다 다르니까 dx 제곱분의 d 제곱 x 더하기 람다 제곱의 x는 영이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 dy 제곱분의 d의 y d 제곱 y 빼기 람다 제곱 y는 영이라고 여기 나옵니다. 그럼 이거 이제 여러분 알죠, 그죠? 이거 그 뭐냐 어 second order homogeneous 오디이예요, 그죠? 그래서 솔루션을 구하면은 여기서 x는 뭐가 나오냐면은 X는 b 코사인 람다 x 더하기 c 사인 람다 x가 나오고 플러스니까 요 마이너스인 경우에는 이제 y는 뭐가 나오냐면은 어 d에 b, c, d, e는 뭐냐면 다 상수예요. d에 e의 마이너스 람다 y 더하기 e의 e의 람다 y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래서 x하고 y를 곱하면은 걔가 뭐가 되냐면은 t가 됩니다. 그래서 t는 뭐가 되냐면은 b 코사인 람다 x 더하기 x 더하기 c 사인 람다 x 그 다음에 d e의 마이너스 람다, 와, 벌써 복잡하죠. 그죠? 더하기 e e의 람다 y 이렇게 나오고 여기다가 이제 경계 조건 넣고 해서 다 풀면은 이제 나는 솔루션이 있으니까 어, 최종 해가 뭐로 나오냐면은 최종 해가 이렇게 나와요. T의 x, y는 이렇게 놓고 이거를 이제 경계 조건 넣어가지고 막 찾아가지고 정리하면은 t의 x, y는 ts 이게 뭐냐면 오십 도입니다. 오십 도에 시그마, 아까 또 시그마 나왔죠, 그죠? n은 일에서 무한대까지 n 파이 sin h의 뭐 n 파이 b 나누기 a, 비에이는 이게 이제 b, 요게 a고 b 나누기 a분의, 자, 뭐 이게 엄청 복잡해요. 그냥 얼마나 복잡한지를 내가 여러분한테 보여주고 싶은 거지 이거 다 이해하라는 건 아닙니다. 어차피 시험에도 안 나오고 이에 이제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n승 그 다음에 sin a분의 n 파이 x 곱하기 막 두 줄 넘어가죠, 그죠? sin h의 a분의 n 파이 y 이렇게 나와요. 이거 뭐 풀어서 해를 구했다 그래도 값을 넣어서 t를 구할 수가 없어. 시그마 막 infinity까지 해야 되고 n sin 이거 막 언제 다 계산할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유용하지가 않은 거예요. 아, 근데 이제 여러분들 대학원생 정도 되면은 이식 매틀랩에 넣어가지고 이제 쫙 그래프 뽑아냅니다. 그래서 그래프 뽑아내면은 요 이제 위치에 따른 온도가 이렇게 나와요. 자, 이렇게 푸는 게 천팔백 년대 컴퓨터가 없을 때 뭐 수학자들, 뭐 베르누이 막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풀어가지고 예측을 했었습니다. 정말 천재들이죠, 그죠? 머리도 좋았고. 아, 시간이 좀 부족하네. 어, 자, 그래서 자, 다음에 이제 numerical 방법을 보여주면은, 자, numerical 테크닉 방법을 보여주면은, 음, 어떻게 푸냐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얘가 이제 오십 도고 영 도, 영 도, 영 도입니다. 그 다음에 얘를 칸을 나눠요. 이렇게 칸을 나누고, 칸을 나눈 다음에 이 포인트들을 잡습니다. 포인트들을 잡고, 아까처럼 미분식으로 푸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여기 오십 도, 이 점도 오십 도, 이 점도 오십 도, 여기 영 도, 여기 영 도, 여기 영 도, 여기 영 도, 영 도, 영 도, 영 도, 영 도라고 하고, 식은 마찬가지로 이제 이건 거지. 식은 마찬가지로 라운드 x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 더하기 라운드 y 제곱분의 라운드 제곱 t는 영으로 둡니다, 일단. 음.
자, 근데 요 식을 이제 푸는 게 아니라 요 포인트들을 붙입니다. 이게 오 번, 육 번, 그 다음에 symmetry, 좌우 대칭이니까 얘도 그냥 오 번으로 두면 되죠, 그죠? 뭐 칠 번이라 둬도 풀리지만 괜히 고생만 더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게 삼 번, 사 번, 삼 번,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일 번이라고 두고, 그 다음에 요 grid point 하나를 가져오면은 이게 포인트가 있고 여기서 열이 Q가 들어오고 Q가 나가고 Q가 들어오고 Q가 나간단 말이지. 그거를 이제 Q는 뭐냐면은 마이너스 K의 A의 델타 X분의 델타 T죠, 그죠? 이걸 다시 쓰면은 마이너스 K의 A의 엑스 투 빼기 엑스 원분의 티엔 빼기 티엔 마이너스 이렇게 옆 번호로 노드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 노드 간의 거리니까 델타 X는 다 동일합니다. 케이에이도 각각 케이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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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다 동일해요. 그래서 이거를 다 약분해 준 다음에 여기서 들어오는 열, 나가는 열이 같다고 두면은 식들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그냥 티원, 티원 여기에 티원의 온도는 사분의 일에 티쓰리 더하기 티투 더하기 영 더하기 오십 이렇게 각각의 온도, 온도만으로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지. 티투도 마찬가지로 사분의 일에 이제 티포 더하기 티원 더하기 티원 더하기 오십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티쓰리, 티포, 티파이브, 티식스에 대한 식들이 나옵니다. 언노운 여섯 개, 모르는 거 여섯 개니까 이거 어떻게 푸냐면은 요 계수 있죠, 그죠? 계수 매트릭스 A 만들고 그 다음에 음, 뭐 만드냐면은 이게 이제 어, T 나오고 이게 아마 어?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또 T네. 이게 T 벡터에 T, 그러니까 이제 티 일, 티이, 티삼 뭐 이렇게 티육까지 있고 는 이게 계수 매트릭스 A에 마찬가지로 T로 정리가 되겠네. 아, 이렇게 풀면 안 된다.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이걸 넘겨서 정리해야 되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오케이. 자, A 매트릭스에 T 매트릭스가 영이라고 나옵니다. 음. 음, 그리고 맞는 T를 찾아야 되는구만. 티일, 티이, 티삼, 티사, 티오, 티육. 음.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어, A의 역행렬을 구해야 되나, 그럼? 그것도 영 아닌가? 음. 자, 아무튼 뭐 어차피 뭐 그거는 중요한 거 아니니까. 갑자기 내 기억이 안 나네. 음. 그래서 아무튼 이 연립방정식을 이제 역행렬을 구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게 만약에 투 바이 투 역행렬이면 그냥 구하, 그냥 구하면 돼요. 쓰리 바이 쓰리도 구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 이제 식스 바이 식스 행렬의 역행렬을 구하는 프로세스가 들어가는데, 아까 그 역행렬 여러분 구하는 법 알죠, 그죠? 이렇게 뭐 Cramer's rule 할 때 하나 잡고 나머지 해서면 육 바이 육이면 엄청 컴퓨터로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풀 때 이제 어떻게 얘기하냐면 내가 얘기했듯이 엘유 decomposition을 만든 다음에 back substitution으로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가지고 역으로 막 푸는 걸로 하는 그런 기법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컴퓨터로 풀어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지금이야 포인트가 여섯 개밖에 없죠. 근데 이게 포인트가 아까 식은 analytical solution은 이제 요 식은 굉장히 정확한 식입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좀 부정확해요. 수치 에러 때문에. 그래서 이 점들을 굉장히 많이 늘려서 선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서 선을 늘리면 늘릴수록 정확해져요. 근데 그 말은 행렬 사이즈가 점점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역행렬 단순히 구하고 뭐 이렇게 연립방정식 단순히 풀 수 있는 게 아닌 거지. 이제. 하다못해 back substitution 엘유로 만들어도 그거 계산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랭크를 뽑아내고 미리 역행렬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도 알아내고 뭐 determinant하고 인디펜던트 확인하고 막 했던 그 행렬에서 배웠던 부분이 있죠. 그죠? 그게 요즘 이런 식으로 대부분 문제들을 컴퓨터의 도움을 받아서 풀기 때문에 비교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은 이거를 풀겠습니까? 아니면 컴퓨터를 좀 배운 다음에 이렇게 행렬로 만들어서 이렇게 풀겠습니까? 이게 훨씬 간단해요. 컴퓨터의 도움이 있으면. 그죠? 이게 사실 내가 박사과정 때 지도 교수님이 그런 말을 하더라고. 자기가 연구를 해보니까 옛날 사람들이 훨씬 똑똑했대요. 컴퓨터도 없이 펜하고 종이만으로 막 이런 식으로 정말 예술적으로 뇌를 활용해서 막 이 영감과 지, 지식을 활용해서 수학적 풀이 기법을 발견하고 막 이런 식으로 과학을 발전시켜 왔대. 근데 오히려 요즘 사람들이 이런 거를 평생을 바쳐도 다 못 배운답니다. 제대로 이해도 못하고 못 따라가면서 그냥 컴퓨터로 이런 식으로 선형식, 덧셈으로 나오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이런 식만 잔뜩 만들어낸 다음에 자기가 풀지도 않고 컴퓨터로 그냥 정확도 높이게 선만 막 많이 그어가지고 포인트만 늘려서 막 푼다 이거지. 그게 과연 진정한 과학기술에 우리가 수준이 높다고 생각하는 거냐? 이렇게 나한테 물으시더라고. 근데 그때는 뭐 무슨 소리 하는지 내가 이해를 잘 못하니까 뭐 지도교수님 얘기하면 "아, 예, 그렇습니다." 이러고 말았죠. 그죠? 근데 지금은 그 말이 이해가 돼요. 사실 내가 하는 것도 그렇거든. 분자 동역학이라는 게 분자를 막 이렇게 넣어가지고 컴퓨터에 실험을 하는 거예요. 옛날 사람들은 특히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는 현미경도 제대로 없는 시점에 그냥 통 안에다가 굉장히 작은 먼지 하나 넣어가지고 걔들의 Brownian motion을 측정함으로 인해서 실제로 분자들이 열진동 운동을 하고 있다는 거를 파악해냈어요. 그리고 이제 노벨상을 받았죠. 근데 지금 우리는 뭐 엑스티엠 뭐 이런 최첨단 몇십억 하는 장비로도 아직 분자의 움직임도 제대로, 아니 뭐 지금 보긴 하지만 최근에 뭐 분자 움직임 포착해냈다 그러더라고. 근데 그 뭐 포착해냈네 안 했네를 떠나가지고 실제로 그 시스, 그 분자들이 어떻게 움직이는 것에 대한 철학적 이해는 아인슈타인을 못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오히려 더 이렇게 막 간단한 것만 계산하니까 수학적 능력도 훨씬 떨어졌고. 근데 그래도 컴퓨터를 워낙 많이 쓰니까 뭐 이런 기법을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물론 회사 취직하거나 나중에 뭐 컴퓨터를 쓰면은 이런 거 모르고 막 쓸 거예요. 아마 툴들을. 근데 내 작은 소망은 이제 그래도 여러분들 배웠으니까 아, 내부에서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해석해로 풀던 방법을 이렇게 수치해로 푸는 거를 우리가 컴퓨터로 활용하고 있고 여기서 생길 수 있는 에러하고 이제 노드들하고 grid mesh를 증가시켜 주는 게 이런 이유가 있구나. 뭐 그 정도만 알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한 학기 동안 공수 배운다고 엄청 고생했는데 좀 뭐랄까 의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그러니까 뭐 학점만 따고 뭐 그냥 뭐 졸업했다 이게 아니라, 아, 진짜 뭔가 배웠구나. 그러니까 내가 이제 원래 엔지니어가 아니다가 매 학기 이런 이제 인류의 역사상 오랫동안 이렇게 축적된 굉장히 많은 대가를 치르면서 축적시켜온 지식이죠, 그죠? 그 중에서 선별된 겁니다. 음, 그것만 배우면서 아, 내가 뭔가 생각하는 사고의 수준이 한 단계 뛰어 올랐구나. 그리고 이미 이제 돌아가시고 없지만 옛날에 굉장히 유명한 그 과학자들의 그런 아이디어하고 생각하는 방법들이 어, 내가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전달을 받고 있구나. 뭐 그런 느낌 정도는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전공을 좀 좋아하고 이게 나름 재밌다라는 거를 조금이라도 좀, 어, 느끼는 게 좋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 뭐 기말고사 준비 잘하고, 예, 몸 건강도 잘 챙기고, 예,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어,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음, 정말 고생 많았고, 예, 강의실에서 얼굴을 못 본 거는 굉장히 아쉽고, 어, 혹시나 다음 학기에 다른 과목에서라도 만나면은 뭐 그때라도 못다한 나의 이, 어, 재밌는 강의를 <laughs> 한번 여러분들이 좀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너, 나중에 여러분 뭐 더 볼지 안 볼지 모르겠는데 이제 회사에 나, 아니, 필드에 나와서도 사회에 나와서도 이제 또 울산뿐만이 아니라 이제 대한민국에서도 이 과학기술과 공학과 경제를 바치는 좀 이렇게 훌륭한 인재가 됐으면 좋겠고, 뭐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비디오는 이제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고, 여러분 한 학기, 어, 고생 많았고, 숙제나 이런 거는 이제 자세한 내용이나 궁금증은 이제 그 유클래스를 통해서 계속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서로, 어, 대화하도록, 어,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